내 눈을 보면 농민메이커. 금수가 다 폈을 무렵에 스타는 몽우리만 있었습니다. 왼쪽에 있는 노란 금수를 다 자르고 정리할 무렵에 오른쪽에 있는 스타는 빨갛게 피었어요. 이렇게 빨갛게 피었을 때 스타를 자르는 겁니다. 많이 피었지요? 다 잘라야 될 것 같아요.
스타, 스타, 스타.
이런 식으로 길이를 맞춰서 흩어주면 됩니다. 별 모양 같죠? 그래서 스타라고 합니다. 이렇게 적당량을 묶어서 한 단이라고 합니다. 이렇게 20단이나 25단씩 한 물동에 넣어둡니다.
골든, 스타.
스타는 이 정도로 활짝 펴야 상품입니다. 스타를 다 잘랐으니 스타도 정리를 해야겠습니다. 털봉들을 없애고요. 좋아요를 눌러주시고요. 가운데에 있는 공찬빈 파파TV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. 그리고 무엇을 할까요? 밭을 갈까요? 아니면 옆동에 있는 국화를 자를까요? 선택해주세요.